흥농TV입니다. 오늘이 7월 26일 오후 4시, 현재 기온 37도입니다. 올 들어서 금년 들어서 제일 더운 것 같네요.
어우, 죽겠습니다.
예. <laughs> 사장님, 이제 사장님 참깨 수확을 한 10여일 앞뒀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이제 제가 10여일 앞둔 수확 현장에 나와 있는데, 금년에 농사하고 지난해 농사하고 좀 비교해 보시면은,
네. 비교하면 올해도 역시 참깨는 잘 됐고요.
예, 예,
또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예. <laughs> 그 참깨가 보면은 우리 사모님이 참깨 오늘 이날을 기다린 것 같아. <laughs>
<laughs> 올해는요, 근데 참깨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뜨겁나요?
예.
아유.
그래서 지금 참깨나 고추나 이 시간에 보면 그냥 축 늘어져 있는 거 보니까 안타깝게 짝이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이제 참깨 농사한테는 최고의 날씨예요, 이 날씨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 지난번에 와서 제가 유튜브 찍었잖아요.
네.
4월 15일 날 파종을 해서 5월 15일 날 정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이 7월 26일.
네. 네.
이제 8월 6일 날 이제 앞으로 10일 있으면 이제 첫 수확을 할 건데, 이제 지난해하고 이제 저기는 똑같잖아요.
그렇죠.
파종 시기가 지난해하고 좀 틀리나요?
조금 빠릅니다.
빠르죠?
조금 빠르게 했습니다.
빨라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뭘 보고 아실 것 같아요?
절간.
예, 절간입니다.
네, 절간이요.
지금 이 참깨를 보시면은 이 주지에서가 이게 이제 아까 세 보니까 이제 27개가 마디가 올라갔더라고요.
네.
근데 이 부지, 이 측지 발생이 한 나무에 7, 8개씩 다 돼 있던데, 7, 8개 중에서 격까지 있어도 이게 지금 15개씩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금년에는 90cm에 27cm를 심은 거란 말이에요. 지난해 하고 이제 금년에.
네, 네. 네.
근데 이제 금년에 이렇게 심었는데 내년에 만약에 참깨를 심는다 그러면은 90에 30 정도는 심으셔야 될까, 더 넓게.
조금 더 늘려야. <laughs> 넓게.
그리고 이제 파종 시기를 지금 4월 15일 날 해놓으셨잖아요.
네.
참깨는 4월 15일에서 한 달 육묘를 128구에다 하셨는데, 이게 이제 참깨가 이제 생육 조건이 발화 온도가 한 20도였을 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사모님은 이제 하우스에서 육묘를 한 달을 키워갖고 정식을 5월 15일 날 했는데, 5월 15일이 실로 파종에는 적기예요.
네.
근데 예, 그때 이미 이제 뭘 키워 놓으셨으니까 이제 하우스에서 육묘를 잘하시고 모구치기를 잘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 절간이 짧은 거예요, 이게 절간이.
아, 그렇다고 듣긴 했어요. 아, 네. <laughs> 음, 음,
그래서 지난해 이제 400평을 이제 첫농사를 하셔갖고 210kg를 수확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평당 수확량일로 본다고 그러면은 525g이에요.
그렇게 되나요?
평당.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이거 촬영할 때 올해는 이제 평당 600g 생산을 도전해 보시라 그랬던 게, 실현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laughs> 저 그래 주길 바라야죠.
예, 그래서 이게 참깨 농사를 잘 지었을 때 평당 600g만 생산한다 그러면은 우리 사모님은 대한민국의 1등입니다.
잘 돼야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높다 이거죠. 그 정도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은 양 나오거든요.
네,
100평에 60kg 나오는 거거든요.
성공해야 밥 먹고 살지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동안의 과정 있잖아요. 정식 이후서부터.
정식 이후서부터는 이제 뭐 저희 뭐 사장님 거를 많이 썼죠.
네.
지금 이제 키를 좀 작게 하기 위해서, 절간 짧게 하기 위해서 그냥 하나로 뚝하고 에페백.
에프에베.
예, 그거 지금 한 열흘, 기를 때는 15일에 한 번 정도, 예, 계속 준 거죠.
그 이제 4종 세트로 이제 기비서부터 이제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기빌로 땅살리기 유기질이 50평에 하나 들어가고 묘상에서 이제 엑스칼리버를 갖다가 이제 관주 처리를 몇 번 하셨어요?
네. 묘상에서는 2번.
두 번.
네.
그래갖고 이제 정식 후에는 이제 등록된 약재 줄 때 이제 하나로뚝 에프백.
네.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에프백을 주라고 그럴 때 이제 이게 마디 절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 해라 이렇게 해갖고 했는데, 올해는 이제 지난해하고 키 상태는 어떤가요?
염병약하고 같이. 네. 마디 짧게 할. 작년보다 이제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네, 영양 상태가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 말뚝, 이 각목을 쓴 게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파이프는 이제 예, 흔들리고 힘을 받는, 저기 잘 안 받는데 각목은 이제 힘을 잘 받고 튼튼하고.
힘을 받으니까. 네.
그 줄은 지금 두 번 뛰신 건가요?
한 번만 떼었어요.
한 번 뛰셨어요?
중간에 한 번만 떼어도 이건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이제 넘어지지만 않게 관리하고 중간중간 묶어주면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품종이 슈퍼 안산이잖아요.
밑에서 묶었어도.
이제 2년째 했는데 슈퍼 안산이 이제 다수확이면서 이제 뭐가 좋냐?
네네.
때깔이 좋다. 이 색깔만큼은 끝내줍니다.
끝내줘. 끝내줘.
예. 그리고 기름 맛도 좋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마무리를 이제 하는 단계에 와서 제가 왜 왔냐면은 지난번에 수확 중반에 정식 후에 오고 수확할 때 오고 수확하고 결과까지 우리 사장님한테 이걸 알아갖고 농사 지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면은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사장님 제가 이제 지난번 촬영할 때 이제 프로 농사꾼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프로 되신 것 같습니다.
네. 아니에요. 초보입니다. <laughs> 초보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참깨 농사가 쉬운 것 같으면서 이게 어려운 농사거든요.
아직도 많이 배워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제 정식하고 나서 과습하면은 입고병 생기고 역병 생기고 시들음병 생기고 이 병들이 제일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다행히 이제 지난 이제 장마 이후 2주 전서부터 이제 폭염, 가뭄이 지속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작물한테는 이제 안 좋은데 이 참깨 작물한테는 이 고온성 작물이잖아요. 참깨가. 그리고 습해 피해를 덜 받고 그러니까 참깨는 최적의 그 날씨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10일간만 잘 참아준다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 수확했는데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 것도 같고 <laughs> 또 평당 또 600g 생산이 가능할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잘해 주시고요. 금년에도 수확도 했으면 또 판매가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난해는 뭐 없어서 못 팔았는데,
맞아요. 작년에는 없어서 저희 먹을 것도 내놓으라 그래서요. <laughs> 저희
예, 올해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이 1000평이면은 뭡니까?
아, 네.
6가마 나올 텐데 100평에 한 가마씩.
아이고, 그렇게 나아지기 기대해야죠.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김미숙 사장님이 지은 참깨농사, 참깨 수확해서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난해도 이제 그런 분들이 우리 사장님이 또 정선을 잘해 주셔갖고 고맙다고 그러니까 올해도 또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제가 이제 등록된 약재 줄 때 이제 유기FA-100하고 하나로뚝을 자꾸 같이 혼용 처리하고 강조했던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거를 짧게 주기 위해서 이런 거, 이거.
맞아요. 아, 네. 굉장히 짧잖아요.
예, 예.
마디마디 그냥, 네.
맞붙다 싶었잖아요. 이 참깨가 이제 또 다행히 우리 사모님께서 조기 파종 해주셨기 때문에 이게 좀 짧은 것도 있고, 또 FA-100하고 하나로뚝을 주면은 이 질소 흐름을 조절해 줘 갖고 이게 짧아집니다, 마디가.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다닥다닥 열린 거거든요.
<laughs> 많이도 달렸어요.
예.
<laughs>
이거 아까 세보니까 이런 거 뭐 27개, 28개 올라갔는데, 예, 30개까지도 올라갔는데, 이제 끝마금 했잖아요, 이제.
30개까지 올라갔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야 다 수확이 되거든요. 그리고 곁가지도 이렇게 마디가 또 짧지 않습니까, 이게?
네. 예, 곁가지도 15개까지 올라갔어요.
많이 생기지 않았어요? 예, 15개. 그러니까 한 나무에 7, 8개씩 이렇게 곁가지가 나와갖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지금 8폭 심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웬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분지에서요, 또 나왔어요.
예.
지금 보통 한 개에서 두 개가 갈라진 거기에서도 다시 또 가지가 또 나왔으니까 이게 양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또 나오죠. 예.
지금 들어갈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땅 살리기를 50평에 하나 놓아야 밑거름이 세게 참깨가 더 크는 거거든.
거름이 이제 참깨는 밑거름이 떼야 된다고.
예, 그래서 이제 예, 50평에 하나 놓아주시고, 모종상에서 이제 엑스칼리버를 이제 관주 처리해서 나간 이유는 엑스칼리버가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보호를 받고 또 토양에 있는 비료를 흡수율을 높여주고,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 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와서는 이제 역병약 주실 때 이제 하나로뚝 에프백을 주신 이유는 절간을 짧게 질소 흐름을 조절해주고, 하나로뚝은 이제 역병, 시들음병, 그 농약의 효과를 증진시켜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올해 몇 번 살포하셨나요?
올해 4번 했습니다.
4번. 올해는 약도 별로 안 주셨네.
네, 올해는 비가 안 와서요.
예.
<laughs> 다행히.
그 참깨 농사 쉽게 지셨습니다.
그리고 수확은 많이 나오고 경영비가 올해 줄었네요.
아, 네, 경영비가 좀 줄은 편이죠.
예. 그래서 이제 금년에 이제 참깨 10일 있다가 수확을 하면은 지난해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다 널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걸어놨지 않습니까?
네, 올해도 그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해는 이제 하우스가 없어갖고 어려움이 많았는데 올해는 이제 수확 후 하우스로 다 들어가면은 예, 그래서 이제 건조하고 수확했는데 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아휴, 힘들었죠. 네, 하우스 지었습니다. <laughs> 네. 네, 하우스에서 말려서 좀 더 깨끗하고 뽀얀 참깨 만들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수확하면 수확 결과도 좀 알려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제가 1차 수확전이 오던 날이 7월 26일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오늘이 8월 14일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참깨를 베서 지금 수확 현장에 제가 나와 있는데, 이게 다 돈이네. 참깨가 바닥에 돈이 그냥 널려있네, 널려있어.
아, 네, 돈을 밟고 다닙니다.
예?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입니다, 돈이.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 참깨를 수확을 하고 나면 제일 문제가 이제 내 동네 날 좋다가 참깨 비기 시작하면 비가 오잖아요.
네.
그래서 비 오고 나면 이거 이제 터는 거, 수확하는 게 어려운데, 우리 사모님은 하우스에다 하니까 비가 오거나 말거나 안전하지 않습니까?
네. 작년에 고생했잖아요.
예.
작년에요. 비 와서요.
그 지난해 이제 고생한 거를 이제 거울 삼아서, 예?
네.
올해 이제 이렇게 해놓으셔갖고, 예, 안전하게.
하우스 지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치기만 하면 돈 쏟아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네.
예? 이거요. 깨 쏟아지는 소리가 나네, 정말. 예?
아, 네.
이거.
네, 툭툭툭툭.
아, 좋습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수확을 여기다 한번 털어보십시오.
네.
그냥,
네. 이렇게 치기만 하면 돼요.
어우,
매달아 놨으니까. 이게,
깨 쏟아지는 소리가 아주 들리네, 들려. 정말 깨 쏟아지네.
네,
지금 이렇게 수확한 참깨를 털어만 놓고 이제 이게 다 털으면 이제 한꺼번에 이제 바닥에서 이제 걷어들이는 일밖에 안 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정말 이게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고생을 해야 생각이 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죠.
아, 예, 아니, 이제 작년에도 사실 이렇게 했는데, 작년에는 이제 하우스 없이 밭에다 급하게 그냥 매달고 나서 제가요, 물을 끌고 다니면서 물을 짜냈어요.
예. 이게 하우스를 앉아놓고, 예.
그 비 오는 거를. 그 비 맞은 데는 그대로 싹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투자를 합시다 해가지고 하우스를 지었죠. 참깨 어디다 말릴 거예요, 이걸 해가지고 그랬더니 남편이 또 도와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 사모님 극성에 이런 표현하면 모르지만 우리 사장님이 힘들어 죽겠다 그러시더랍니다.
<laughs> 극성쟁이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우리 사모님이 아주 농사에 열정을 갖고 계시니까 이런 저기를 하고, 우리 사장님은 일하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 같아.
아이, 근데 일하기 위해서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그냥 그 즐거움이 있잖아요. 뭘 하나 해놓으면 그런 이게 심었을 때도 즐겁고요.
예. 예. 예.
이제 하나하나 커가는 것도 즐겁고 또 수확도 될 수 있으면 저는 뒤지기는 싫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이제 수확의 기쁨도 있고 보람도 있잖아요. 여기 이거 한번 보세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그냥 헤치기만 하면 이게 다 참깨 이게 다 돈이야, 다 돈.
<laughs>
예. 이거. 얼마나 편해. 이거 비닐 깔아놓고 나중에 그냥 걷어만 들이면 되잖아, 이거.
네. 네, 한 번에. 네.
이게 다. 정말 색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안산참깨 원래 색깔이 이쁘죠?
예. 그래서 이제 지난해 이제 우리 사모님 농사 지난해 진 게 이제 평당 525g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사장님 금년에는 600g을 도달할 것 같다고 제가 이제 지난번부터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느냐면은 농사는 짓게 딸렸다.
<laughs>
잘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는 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위 면적당 수확을 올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남보다 2배 농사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돈 내는 농사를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귀농을 해서 2년차, 이제 3년차 이렇게 접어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참깨에 이제 습성을 터득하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아마추어에서 이제 프로로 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예, 이제 조금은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를 금년에 다 털어갖고 정확히 개근을 하셔서 또 가르쳐 주시면은, 아, 이렇게 참깨 농사 져서 단위 면적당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또 참깨 농사 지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자신감을 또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수확은 다 하셔갖고 이제 바닥에 떨어진 거 이제 걷어들이기만 하면 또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판매도 또 문제 되시잖아요.
네. <laughs>
뭐 작년에 뭐 저보고 참깨 팔아달라 그럴 때 다 팔으셔갖고 제가 맞춰놓고도 못 드렸는데, <laughs> 예.
아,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도 또 양이 많아지니까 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또 참깨 구매하실 분들이 있으면은 또 우리 참깨 농사 이렇게 지었다, 이렇게 해서 잘 정선해서 드리겠다 한 말씀 또 해주십시오.
아, 네. 아, 네. <laughs> 아니, 우리 뭐, 저희 참깨는 정말 이름난 참깨입니다.
예.
제 이름 걸고, 휴먼 농장 이름 걸고, 깔끔해요. 깔끔하고 기름도 많이 나오고요. 또 비를 지금 이럴 때 비를 안 맞히기 때문에, 말릴 때 비를 안 맞히기 때문에 그 깨가 시커먼 깨가 별로 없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깨 색깔이 예쁘고요.
잘 얘기하시죠.
네.
참깨 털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희 휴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이제 깨도 있고 고추도 있으니까, 청결고추도 있으니까 좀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툭툭 치면은 깨 쏟아지고 돈 쏟아지고 해야 돼, 이거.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하여튼 금년에 폭염하고 가뭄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지금 이제 모든 농사가 올해 힘들었습니다.
네, 엄청 더웠어요.
이게 폭염하고 가뭄 때문에 그런 가운데도 농사 잘 지셔갖고 수확의 기쁨을 맛보게 돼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여러 가지로 많이 지도를 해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예,
네. 앞으로도 또요.
예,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 초보지만 그래서 제가 아는 선에서는 많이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아이고, 좋은 일 많이 하신 겁니다.
네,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농사는 정보 공유거든요.
네.
나만 잘 짓는 게 아니라 같이 공유해서 또 처음 특히 또 귀농하시는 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우리 사모님 같은 분이 지역에 있으면은 멘토가 돼갖고 그분들이 농사하는데 훨씬 수월합죠.
네. 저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농사지러 사실 왔다가 이 돈이 안 되고 농사 망해서 도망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렇죠.
사실 포기하고.
안타까운 일이죠. 예,
예, 그래서 그게 아닌 농사도 돈이 되고 우리가 생활할 수 있다라는 거를 지금 이제 좀 한 2, 3년은 고생을 해야 되겠죠. 처음부터 잘 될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해서 정착을 해서 살면 건강하고 슬기로운 그런 삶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휴면농장 사장님한테 이제 저기를 받으시면 됩니다.
아니요. <laughs> 일을 못합니다.
<laughs>
전화 받느라고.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